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30대 직장인 여성입니다. 어제 오후에 실수로 제 계좌에서 친구 계좌로 송금을 해야 하는데 번호를 일부 잘못 눌러서 다른 사람에게 80만 원이 이체되었어요. 은행에 전화도 해보고 경찰서에 전화도 해보았는데 이런 경우 기다리는 수밖에 없다는 말을 들었어요. 소액이지만 저에게는 큰 돈이거든요. 사례를 인터넷에 찾아보니 2019년에 발생한 실수로 송금된 금액 회수와 관련된 판결이 있었고, 이 사건에서 법원은 송금자가 실수로 잘못된 계좌로 송금한 경우 수취인이 이를 알고도 반환하지 않는다면 부당이득 반환 청구가 가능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러나 수취인이 송금자의 실수를 알지 못하거나 송금자가 반환을 요청하지 않은 경우에는 반환 의무가 없다고 보았더라고요. 경찰에 문의를 해보았을 때 일반적으로 사기나 횡령 등 명백한 범죄가 발생한 경우에 수사를 진행하는데 단순한 송금 실수로 인한 금액 이체는 범죄로 보기 어려워 수사 대상이 되지 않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런 경우에 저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댓글 달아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